여러 문헌을 통해서 볼 때 단학의 기원은 지금으로부터 1만 년 전쯤으로 추정된다. 단학의 역사는 우리 민족의 역사와 시원을 같이 한다. 환단고기를 비롯 단기고사와 규현사화 등 단군시대 이전의 역사를 다룬 사서들은 공통적으로 단군을 사람 이름이 아니라 왕의 칭호로 간주하고 있다. 이들 책에 따르면 역대 한인은 7명, 한웅은 18명, 단군은 47명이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단군 왕검은 47명의 단군 중 첫 번째로 단군 자리에 오른 사람이며 그의 이름이 바로 왕검이다. 환단고기는 한인 7대가 나라를 다스리던 때를 한국시대, 한웅 8대의 통치기를 신시배달국시대, 단군 47대의 역사를 단군조선시대라 부르고 있으며 단군조선은 다시 북부여를 거쳐 고구려로 이어졌다고 본다. 또한 우리 겨레가 시간적으로는 1만 년 이상, 공간적으로는 중국 대륙 전체와 서역, 몽골, 바이칼호 지역과 동남아까지 이르는 광대한 지역을 아우르며 당시 동아시아 문명을 주도했다고 기록하고 있다. 환단고기 등의 고서에 의하면 당시 한국 연방의 지도자였던 한인 천제는 수행을 통해 인간의 실체인 신성을 깊이 깨달은 사람이었다. 사람들은 한인을 두고 천기도인이라 부르기도 했다. 그가 깨달음에 이른 수행법은 신선도라는 이름으로 전해 내려오게 되었으며 이 깨달음의 법맥은 천부경의 원리와 더불어 신시배달국을 세운 일대 한웅 거발한에게 전해졌다. 거발한은 백두산에서 고행을 통해 큰 깨달음을 얻은 후 홍익인간 이화세계의 뜻을 펴기 위해 신성을 밝히는 공동체를 조직하였다. 이를 역사적으로 신시개천이라고 부른다. 그 후 단학의 정신과 수행법은 한민족의 건국이념과 교화이념이 들어있는 3대 경전인 천부경, 삼일신고, 참전계경을 통해 후대에 전해졌다. 이 세 경전은 각기 조화, 교화, 치화의 원리를 담고 있다. 천부경은 81자의 문자로 된 우리 민족 최고의 경전으로 삼라만상의 생성과 창조, 진화와 완성의 원리를 담고 있다. 삼일신고와 참전계경은 이 천부경의 원리를 좀 더 자세히 서술해 놓은 것이다. 특히 삼일신고에 실린 지감, 조식, 금촉의 수행법은 천부경의 원리와 함께 단학수련의 근간을 이룬다.
단군 조선 제1대 단군 왕검 때에 이르러 신선도가 집대성되고 널리 보급되어 선풍이 한 시대를 풍미했다. 젊은 인재들을 뽑아 국자랑이라고 하여 단학을 가르쳤으며 이들의 우두머리를 천지화랑이라고 불렀다. 그러나 단군 조선 47대 고열가 단군에 이르러서 기마종족 대연맹의 붕괴와 함께 급격한 사회 변동이 일어나면서 백성들이 점차 수행하는 전통에서 멀어지기 시작했다. 결국 고열가 단군은 법을 전할 자가 없음을 한탄하고 산으로 들어가 버림으로써 신선도의 법맥은 끊어지게 되었다. 그러나 그 이후에도 고구려의 조의선인 제도, 백제의 문무도, 신라의 풍류도 또는 화랑도 등 국가의 인재 양성 제도를 통해 단학의 전통은 면면이 계승되었으며 신라의 최치원 선생에 의해 그 정신이 후세에 전해지고 고려 초기의 국선 또는 국자랑 제도를 통해 그 명맥을 이어가게 되었다. 한단고기에는 고구려의 조의선인들이 평상시에는 축기를 하다가 전쟁이 나면 목숨을 바쳐 충성했다는 기록이 있다. 축기는 기를 모은다는 뜻으로 단학수련 용어 중에 하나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을지문덕, 양만춘, 연개소문 등이 모두 조의선인이었으며 이들은 수당의 침략으로부터 고구려를 지키는 국력의 근원이 되었다. 평양 모란봉에 있는 을밀대는 을밀선인이라는 조의선인이 수천 명의 제자들에게 단학을 가르치던 수련장이었다고 전한다. 신라의 화랑도들도 평상시에는 산천을 유람하며 수행을 했는데 그들이 함께 모여 수행할 때는 아랫배를 두드리는 소리가 큰 북소리처럼 산을 울렸다고 한다. 최치원 선생은 화랑이었던 만랑에 비해 나라의 풍류도라는 현묘한 도가 있어서 많은 백성을 교화해왔다. 풍류도는 유불도 3교를 포함하고 있으며 그 연원은 선사에 기록되어 있다는 내용의 서문을 썼다. 그러나 고려인종 13년 서기 1135년에 선도와 불교 세력의 구심점이었던 묘청이 주도했던 난이 새로 유입된 유학파의 대표이자 당대의 실력자였던 김부식에 의해 진압된 후 그때까지 한민족의 정신적인 지주이며 국가적 차원에서 진행되었던 신선도는 탄압을 받으며 변질되었다. 그리하여 샤머니즘 또는 무속이라는 이름으로 일반 기층민의 문화 속에서 그 흔적만을 남기게 되었던 것이다. 그 후 신선도의 전통은 지금으로부터 100년 전쯤에 수운 최제우 선생에 의해 동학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한번 크게 꽃을 피우려고 했으나 외세와 결탁한 부패한 권력자들에 의해 좌절되었다.
그리고 독립운동가이며 민족 종교인 대종교를 창시한 홍암 나철 대종사에 의해 다시 선도의 맥을 이어갔으나 역시 일제치하에서 큰 빛을 보지 못했다. 신선도는 20세기 후반에 현대 단학으로 이어져 선도 문화의 대중적인 부활이 이루어지게 되었다. 나는 오랜 수행 끝에 깨달음을 얻고 이를 세상에 전하기 위해 연구하던 중 나 자신이 경험한 수행의 원리와 깨달음이 한민족 고유의 심신수련법이었던 신선도와 같은 것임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민족의 수련법을 다시 이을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한 끝에 난해하고 어려운 과거의 신선도를 현대인에게 맞게 과학화, 체계화하여 단학이라는 이름으로 세상에 알리기 시작했다.